흐구구구다. 뉴비 때부터 지금까지 우리는 맵 구석구석 이곳저곳 많은 곳을 돌아다니며 상자도 까고 퀘스트도 깨고 수수께끼도 풀고 멋지고 예쁜 장소들을 구경하면서 사진을 찍기도 하고 스토리를 진행하며 여운에 빠지기도 했다.
시합해보자.
그러나 언젠가 그것에도 끝이 있는 법. 끝날 것 같지가 않던 모든 탐험 요소를 정복하는 순간 우리를 설레게 했던 많은 것들이 그대로 다시는 갈 일 없는 잊혀진 장소가 되어버린다. 오늘은 뉴비 시절 우리를 설레게 하거나 스릴 있게 했었던 지금은 잊힌 장소 베스트에 대하여 알아보자. 스포가 있으니 뉴비들은 주의! 몬드 게임 첫 시작 지점. 가장 많이 보게 되는 곳일 수도 있고 아예 올 일이 없는 장소일 수도 있다. 원신이 리세마라가 많이 빡센 편이기 때문에 대부분은 리세계를 구매하거나 내 계정을 직접 스스로 꾸려나간다. 따라서 진짜 굳이 이곳으로 찾아오는 것이 아닌 이상 다시는 올 일이 없는 추억의 공간 중 하나. 게임 지시대로 하기 싫은 많은 사람들이 절벽을 타다가 스태미너 없어서 떨어져 죽고 그랬다. 이때의 아주 친절한 페이몬 목소리가 특히 포인트.
일단 널 바람의 신의 영지로 데려왔어.
별을 따는 절벽 동쪽 외딴 섬 엠버에 비행 음식 먹고 간신히 도달했었던 추억의 장소. 도달에 성공했을 때 업적도 없고 기분도 좋았었지. 그리고 가기 힘든 곳이었던지라 아주 꼼꼼하게 섬을 모두 뒤졌던 기억이 있다. 또한 가기 힘든 만큼 다시는 갈 일 없는 비운의 장소. 불인의 심장. 뉴비 때 여기가 대체 무엇이? 하면서 꼼꼼히 조사했던 게 생각난다. 딱히 뭐 없어서 아쉬웠던 장소. 개인적으론 설산을 대표하는 장소라고 생각한다. 한천의 못이긴 하지만 성유물 캔다고 그 밑에 하도 많이 가본지라 별 느낌 없음. 설산 지하 지옥의 도전 코스. 여기 깨려고 정말 고생했었지. 혼자서 음식 빨고 무한 리드하면서 겨우 깼었던 기억이 나는구만. 이제는 추억이다. 2월 대지의 소금. 종려와 같이 모험하게 되는 장소. 마신 전쟁 시절 훌리아라는 마신의 비극적인 이야기를 알 수 있었던 흥미로운 스토리였다. 훌리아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곳으로는 갈 수 없지만 그 전 입구에서부터 여운을 느낄 수 있다. 표령 유적. 아주 대표적인 뉴비 척살 구간이다. 레이저 쓰는 뉴비였는데 여기를 깬다고 무기도 대화 수단에서 고화로 바꾸고 강화하면서 열심히 육성했던 기억이 있다. 도핑까지 철저하게 하고서 겨우 깼었는데 참 기분 좋았지. 티결 언덕 유적. 기둥에 구슬 따박으면 열리는 유적. 이곳에서 유적 헌터와 피해 듀얼을 했었던 기억이 있다. 떨어뜨리는 법을 몰라서 공중에 올라가면 내려올 때까지 계속 피하기만 했었는데 공중에서 내려찍는 드릴 펀치에 원턴킬이 계속 나서 아주 힘들었다.
내 기억상으론 옆에 있는 공간에 뭔가가 또 있었던 것 같은데 참 악날도 했다. 성법관문 지옥의 삼날루. 설산의 그곳같이 그야말로 농락을 당하는 곳이다. 란란루도 짜증나는데 활쟁이들도 많아서 아주 힘들게 상자를 먹었던 기억이 있다. 강이네. 강이라는 불쌍맨이 사는 곳이다. 당시에는 아주 딱한 사정을 가진 강이가 참 가여웠지만 그 뒤로 단 한 번도 찾아간 적이 없다. 진짜 얼굴 몇 년 만에 다시 보는 건지 모르겠다. 뒤에는 강인의 가족도 함께 있다. 이나즈마, 혼다마을 우물. 메인 퀘스트와 함께 진행되는 액막이 퀘스트의 거의 첫 단계 모험 구역이다. 그야말로 이나즈마 모험의 첫 단추인 셈. 꼼꼼하게 조사했다면 한번 방문하고 다시 올 필요가 없어지는 곳이라 기억에서 사라지는 곳. 가끔가다 뉴비들 도우러 가면 우물부터 아주 헤매는 귀여운 모습을 볼 수 있다. 후미와 아니사. 얘네들 이야기가 사실 무슨 내용이었는지는 다 까먹었지만 꽤 흥미롭게 했던 퀘스트였던 것 같은데 그 와중에 뼈다귀에 장식 걸려있는 게 내가 뭔가를 했다는 증표겠지. 정령드랍. 이곳 또한 뉴비 척살 구간. 아주 고생하면서 밀었던 기억이 난다. 진주 채집을 위해 한 번씩 입구에서 깔짝이게 되는 경우도 있지만 웬만해선 거의 올 일이 없어진다. 아마 종려 스타트 하지 않은 뉴비라면 한 번쯤은 무조건 죽었을 듯. 츠루미 유적. 킹받는 츠루미에서 그나마 괜찮게 탐험했던 곳. 의미심장한 그림들과 떡밥이 있는 흥미로운 곳이었다. 연하궁. 입구 방면. 입구에서부터 아주 분위기가 좋았었는데 대문이 열리면서 다인이 침입 표시가 보일 때 참 그 풍경에 압도됐었던 기억이 난다. 몇 번씩이나 사진 찍고 있었던 추억이 있다. 미궁. 연하궁을 대표하는 기믹. 처음에는 아주 흥미로웠지만 붙잡고 있을수록 귀찮아졌었던 기억이 난다. 가끔 유적 가디언 부수러 갈 때 한 번씩 보게 되긴 하는 곳. 챙암거연. 거연은 채굴로 곳곳을 돌아다니는지라 다른 곳보다는 사정이 나은 편이다. 그럼에도 한 번 가고 나서 안 가게 되는 구역이 있는데 수메르 지역과 연관되는 이곳, 기괴한 돌광장, 한천의 못이 떠있는 곳. 개인적으로 잘 만든 맵, 일회용으로 버려지는 일 없도록 층암마냥 독보적인 채집 요소를 얻준다면 좋겠다는 생각이 든다. 수메르 혼타임까지 불과 4개월밖에 남지 않았다. 따라서 수메르 맵 중에서도 벌써부터 잊힌 장소가 꽤 있단 말씀. 숲의 책으로 모험하는 모든 구역, 수메르 우림의 찐 컨텐츠인 숲의 책, 아란나라와의 모험으로 가게 되는 아주 많은 구역들이 다신 갈 일 없는 구역이 되는 점은 조금 아쉽게 생각한다. 그 중에서도 아란마와 하는 최후의 모험, 그리고 아란마가 희생한 죽음의 땅 본진, 이곳에서 연주를 할 수 있는데 딱히 업적 같은 것도 없어서 그대로 있기 딱 좋다. 숲의 책은 분량도 그렇고 여운이 아주 커서 첫 몇 주 동안은 생각나면 한번씩 들려서 연주했었는데 이제는 날 기억해줘 하던 아란마의 모습마저 가물가물하긴 하다. 사막 유적. 사막은 정말 멋지게 잘 만들었다. 어딜 돌아다니든 모두 만족스러웠고 그 경치의 웅장함이나 뭐나 최고였던 지역이었다. 지하맵 없는 것 빼고. 하지만 아쉽게도 이러한 멋진 장소들도 스토리 진행 혹은 상작강을 위한 탐험이 끝나면 다시 올 일이 없어지는데 아쉬움이 여간 큰 게 아니다. 대신 조사 포인트에 성유물이 많이 떨어져서 다시 돌아다닐 만한 구역이 아주 조금 있긴 하다. 사막은 지하 길 찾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진짜 그간 모든 맵 중에서도 아주 최고의 퀄리티가 아니었나 한다. 3.6에서 또 사막 맵이 나오는데 난 솔직히 좋긴 하다만 하드라마베스처럼 지형이 안 좋으면 피로함을 느끼는 유저들이 많을 듯. 지하 맵도 좀 해주라 좀. 3.6이 수메르의 피날레로 보이는 바 더 이상의 맵 추가는 없어 보이고 아주 나중에 DLC 마냥 추가될 가능성이 있기야 한데 리월 지역도 아직 추가돼야 할 구역이 있는 모양이라 일단은 다음 지역으로 수메르는 끝이라고 생각해두면 될 것 같다. 이외에도 추억 돋는 많은 구역들이 있으나 채집물들이 배치되어 있거나 일회가 있거나 하는 경우가 있어서 어느 정도 재방문이 이뤄지는 케이스도 있다. 다음 주에 3.6이 업데이트 되는데 스토리상 꽤나 중요한 떡밥이 나오는 듯하다. 근데 아껴 먹어야 하는데 아껴 먹을 수가 없다. 주간 보스가 스토리에 껴서 나오기 때문에 나오자마자 달려야 함. 이런 된장. 맵 탐험은 아껴뒀다가 하나씩 심심할 때 해두는 게 좋겠다. 결론. 이제 뭐함?